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컨텐츠는 선생님도 연습한다. 제가 레슨생들이 배우는 곡들을 사실 선생님도 연습을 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알고 있지만 더 잘 가르치기 위해 나도 연습을 한다 라는 취지의 컨텐츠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 제가 연습할 곡은 모차르트 소나타 13번입니다. 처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를 그냥 무작정 들어가지 않고 웬만하면은 차드면은 액센트가 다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게 좋다. 그래서 그 대신 왼손 레가토 되면서 거의 여기도 레, 여기가 급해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또 레 들으면서.